그건 어제잖아요. 이렇게 청초해지고 왜 이렇게 오래 본 것 같아? 청초해 아파요.
저 박스 치워줘야 돼.
컨셉이 아픈 거.
오바이트하면 여기 좀 묻히고 나와야 돼. 침 흘리고.
다크와 함께 같이 왔는데 너무 좋았어. 화장 안 해도 돼서 밥 먹고 너무 좋았어.
누구냐? 오늘 만인상을 차린 것이 누구란 말이냐?
하면 웅성웅성 하면은 웅성웅성 하는데 대답이 없어.
가짜 같아.
내 인연. 많이 살려주십시오. 정말 아닙니다. 억울합니다.
정말 억울합니다. 완전 막 진짜 죽기 직전이야.
오늘 마님상을 차리고 챙기던 하녀가 있을 것입니다. 분명 있을 것입니다. 누구냐? 오늘 마님상을 차리던 그런 하녀가 누구란 말이냐?
나 또 엉뚱한 거 생각나서 침만 건드려.
바라지 말고 다 이렇게 하고 있어. 그러면 누구냐 말이야 했는데 대답 못하고 다들 벌벌하고 있어. 웅성웅성하고 있어. 서로 보다가 그럼 옆에서 쿡쿡 찔러. 하나, 둘, 하나, 큐!
내 인연.
분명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아닙니다. 저 정말 믿어주세요. 알 건물 어떻게? 아, 수목이 잡아.
까트 됐죠?
오케이. 아, 좋았어.
선물로 마무리하네. 아, 참.
잘했어. 좋아.
마지막 같은 정금이겠네.
자,
선물로 마무리하겠네.
야, 콧물로다가 이 모든
잘했어. 최고야, 최고.
자, 이거 뭐 널널 갈까요?
제가
잘 살렸어.
나나미를 할까요?
우리 연기자 한번
기대하고 있어요. 기대하고.
그룹 이쪽 그룹하고 파스타 하나씩.